안녕하세요. 밝은빛한의원 최동환 원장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40대 남성인 A씨는 두세 달 전부터 거의 매일 머리가 아픕니다. 머리로 열과 압이 오르며 머리가 아프고 머리가 아플 때 속이 울렁거립니다. 머리가 심하게 아플 때는 식은땀이 나고 구토를 하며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하기도 합니다. 대학병원에서 머리 사진을 찍어보았지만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하고 목 디스크가 있다고 해서 주사를 맞는데 아직 머리가 아픈 것이 심한 편입니다. A씨는 체하거나 소화가 안 되면 두통이 심해지고 과식을 해도 심해집니다. A씨는 두통이 시작되기 전날 과음 과식을 했습니다. 그날 체한 것 같았고 그 이후로 소화가 잘 안되고 명치도 좀 막힌 것 같습니다. 그날 이후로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할 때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머리가 많이 아프지만 머리 사진상 큰 이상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 A씨와 같은 분이 내원하셨을 때에 이 증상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방법, 어떤 처방을 사용해 볼 수 있는지 나누어 보겠습니다. 실제 임상에서 심한 두통의 치료를 위해 위장과 소화를 다스리고 체기와 식적을 다스리는 방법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A씨의 이야기에서 A씨는 두통이 시작되기 전날 과음 과식을 하며 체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체하거나 소화가 안 되면 두통이 더 심해지고 밥을 먹거나 과식을 해도 두통이 더 심해집니다. 이렇게 체하거나 소화가 안 될 때 두통이 더 심해지는 것이 뚜렷한 경우, 밥을 먹거나 과식을 하면 두통이 더 심해지는 경우 체기와 식적, 담음에 의한 두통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 잘 체하는 것, 소화불량 등으로 인해 체기와 식적이 생길 수 있다고 보며 그로 인해 몸의 물 성분인 진액이 뭉치며 담음이 생길 수 있다고 봅니다. 체기와 식적, 담음이 두통, 어지러움, 속 울렁거림, 구토 등을 유발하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보며 체기와 식적, 담음을 다스리는 처방을 사용하는 것이 급성, 만성, 두통, 어지럼증에 효과적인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식을 먹고 체하며 두통이 시작된 경우, 체하거나 소화가 안 되면 두통이 심해지는 경우, 밥을 먹거나 과식하면 두통이 심해지는 경우 등의 체기와 식적, 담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사용하면 두통 치료에 효과적인 경우들이 있습니다. 처방으로는 한의학적으로 체기와 식적, 담음을 다스리는 의미의 곽향정기산 가감방, 보화탕 가감방 등을 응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씨는 두통이 시작된 이후에 소화가 잘 안되고 속이 잘 울렁거리고 구토, 복통, 설사를 종종 합니다. 이런 증상도 체기와 식적, 담음에 의한 증상으로 해석해 볼 수 있으며 앞에서 말한 처방을 잘 사용하는 것이 두통 이외에 구토, 복통, 설사의 호전에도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생활에 있어서는 좋은 식습관, 좋은 배변 습관 등을 통해 소화가 잘 되고 대변을 잘 보며 위와 장이 좋아지는 것이 끼와 담음이 스스로 해소되며 두통, 속 울렁거림, 구토, 복통, 설사의 호전에 효과적인 경우들이 있겠습니다. 또 야식을 너무 많이 자주 하는 것이 체기와 담음의 요인이 될 수 있다고 보므로 이런 습관을 조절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